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작은 아씨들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중 무조건 봐야 하는 이유란 제목의 미국 영화 드라마 평가 사이트 무비앱에 실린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언론에서 우리나라 K드라마를 이렇게까지 극찬하는 평론은 거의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리뷰가 너무 길어서 사설 없이 바로 보겠습니다. 살인 미스터리로부터 초자연적인 힘을 가진 난초와 부패한 정치인에 이르기까지 이 작은 아씨들은 올콧의 책을 각색한 일반적인 작품이 아닙니다. 넷플릭스 12부작 한국 드라마 작은 아씨들은 우리에게 익숙한 작은 아씨들이 아닙니다. 따라서 시리즈를 시청하고 루이자 메이 올콧의 1868년 명작 소설과 다시 연결되기를 희망하는 사람이라면 분명 놀라움을 금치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특별한 작은 아씨들은 다양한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기 때문에 그 놀라움은 결국 긍정적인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명의 주인공을 둘러싼 서스펜스와 미스터리가 시청자들을 사로잡으며 결과적으로 드라마를 몰아보게 할 가치가 있게 만듭니다. 마이 드라마리스트의 별점 8.6점과 IMDb 목록의 별점 7.9점은 이 프로그램을 시청할 충분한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글은 왜 작은 아씨들이 한국 드라마 팬들과 넷플릭스 스트리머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기 시작했는지 분석할 것입니다. 아마도 이 기사는 이 한국 드라마가 시간을 투자할 가치가 있다는 것을 독자들에게 납득시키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김희원 감독 작은 아씨들의 가장 분명한 차이점은 주인공 네 자매를 중심으로 전개되는 원작과 달리 드라마는 극도로 가난하고 어머니가 상당한 이기주의자이고 그러므로 세 자매에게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물론 시리즈의 후반부에 우리는 자매 중 치료를 받을 수 없어 아주 어린 나이에 죽은 또 다른 자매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원작 소설에서 베스의 죽음에 대해 고개를 끄덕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자매가 원작 자매를 표현하는지 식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인경의 캐릭터는 야망과 취재에 대한 열정으로 조 마치를 대변하는 듯합니다. 맏언니 오인주는 매그를 연상케 하고 고집센 오인혜는 에이미를 닮았습니다. 에이미처럼 인혜도 화가입니다. 하지만 인혜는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난 여동생과 초자연적인 인연이 있는 듯합니다. 인경의 자매와 함께 이러한 연결은 때때로 그녀를 베스와 닮게 만듭니다. 루이자 메이 올콧의 네 자매와 이 드라마의 오자매 사이에는 확실히 미묘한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또 다른 주요 차이점은 시리즈가 현대사회에서 발생하고 문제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피소드 자체부터 시리즈는 사회 위기체계와 부패한 강력한 구성원을 다루며 어두운 주제에 중점을 둡니다.
이러한 주제를 더 깊이 파고들기 위해 시리즈에는 일련의 살인, 미스터리, 정치적 의제가 포함되어 원작에서 멀어졌습니다. 따라서 넷플릭스의 작은 아씨들은 루이자 메이 올콧의 소설을 매우 느슨한 기반으로 합니다. 1868년 소설의 완전한 재해석을 통해 시리즈 제작자는 현재를 대표하는 사회적 문제를 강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문제 중 하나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 사이의 격차입니다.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 팬들에게는 작은 아씨들에서 꽤 낯익은 사건들이 여럿 있을 것입니다. 봉준호 감독의 영화처럼 이 시리즈는 가난한 사람들이 얼마나 가혹한 대우를 받는지 보여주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자매는 부자에게 조종당하고 이용당하고 위협을 받습니다. 이것은 낮은 사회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부자 권력자들에 의해 어떻게 단순한 도구와 꼭두각시로 사용되는지 암시합니다. 이 시리즈는 시청자들에게 사회적 계층 문제에 대한 지속적인 논쟁을 상기시킬 수도 있습니다. 인경은 뛰어난 재능을 가진 화가이지만 그녀의 친구인 박효리는 말 그대로 그녀의 작품을 사서 자기 것으로 만듭니다. 효리는 부유한 집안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인경이 하는 일을 해냅니다. 부패한 정치라는 주제는 시리즈가 집중하는 또 다른 사회적 문제입니다. 박재상에게 정치는 단순한 게임일 뿐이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라면 누구라도 죽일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가 어떤 일이든 쉽게 빠져나가고 사람들을 쉽게 세뇌하고 심지어 그것을 사서 언론을 장악하는 방식은 오늘날 부패한 정치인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강력하게 상기시켜줍니다. 극 초반부터 박재상이 주역으로 보여도 끝내 주역은 원상아였고 박재상은 또 다른 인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는 게임의 조종자입니다. 그녀의 행동에 대한 추론은 매력적입니다. 그녀는 그녀의 아버지와 그의 친구 그리고 그들의 가족의 다음 상속인에게 어떻게 그녀가 간과되었는지, 그들이 어떻게 그녀 대신 박재상을 선택했는지를 지적합니다. 부분적으로는 그녀가 여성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시리즈는 여성이 성별로 인해 어떻게 지속적으로 간과되고 다르게 취급되는지에 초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운명을 거스르며 오자매는 꿈을 이루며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정은 상당히 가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쌓아온 방식은 그들이 강한 여주인공으로 묘사될 수 있게 합니다. 설령 하정우와 최도일이라는 두 남자 캐릭터가 등장하더라도 세 자매가 그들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 자매들은 자신의 본능을 따르고 이러한 남성 캐릭터의 지원을 바라지 않고 자신에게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연약한 소녀 캐릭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인주는 도일에게 의지해야 하지만 그녀의 의심 많은 성격은 많은 상황에서 그녀의 길을 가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영어를 말하거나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과 어울리기 위해 번역 앱을 사용합니다. 작은 아씨들이 꼭 봐야 할 매혹적인 시리즈인 마지막 이유는 드라마를 장악하고 시청자들을 메인 스토리에서 산만하게 하지 않으면서 약간의 초자연적인 요소를 추가하는 방식입니다.
파란 난초 또는 베트남의 유령은 초자연적 요소의 유형적 요소로 작용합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환각을 일으키고 죽은 자와 겉으로 상호작용하고 환상을 가질 수 있게 합니다. 정석영 작가는 인터뷰에서 환상과 현실 사이에 모호함을 만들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분명히 시리즈는 이것을 매우 성공적으로 달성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최근 이슈인 SF영화 정의만큼 사회성 있고 K스릴러 더 글로리만큼 음모적이며 엄청난 쇼 피지컬 100보다 짜릿합니다. 기사 잘 보셨나요? 이 K드라마는 넷플릭스에서 꽤 오랫동안 인기를 끌었지만 드라마의 퀄리티만큼 충분한 인기를 받지 못한 느낌이 듭니다. 특히 스토리와 미술은 정말 역대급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좋은 드라마는 언제나 이렇게 다시 되새김되면서 계속 회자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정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겠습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